다른 쪽에서도 이 법문을 한번 좀 얘기를 들어보고 보니까 그쪽에서도 좀 법 높으신 분들 하나니까 깨달음 자체도 이 공덕 없이는 힘들다. 물론 출가하신 분들은 그런 그 공덕이라는 게 물론 법보시를 이야기하시겠지만은 일반 우리 재가자들, 이 수행자들도 그런 보시가 따르지 않으면 수행도 굉장히 그랬던, 물론 그것은 딱 아니지만은 그런 과정에서 공덕이 필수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던데 거기에 대해서 원장 스님께서는 좀 어떤 걸 보십니까?
네. 결론부터 얘기하면 필수입니다. 저기 위대한 비쿠니경은 소부경, 소부니까야에 있는 말씀이죠. 경입니다. 부처님 돌아가시자마자 석가모니 부처님 약 3개월의 준비 기간을 거쳐서 7개월 정도 안에 결집된 경이 초기 경전입니다. 거기에 소부니까야에 있는 위대한 비쿠니경을 보시면 해탈하신 분들만 게송이 나오는 거예요. 해탈하신 다음에 숙명통으로 전생이 다 보여서 어떤 비쿠니 스님은 10만 겁 전에 빠둠부따라 부처님께 7일간 보시를 올렸고 그 후에 부처님 오실 때마다 계속 같이 거기에 태어나서 계속 보시를 올리는 행운을 가져요. 그래서 계속 천상세계나 전륜성왕의 왕비로만 나다가 또 다음 부처님 오셨을 때 또 보시해갖고 또 계속 천상의 왕비나 전륜성왕 왕비로 이렇게 보시의 공덕은 말할 수 없이 거기 다 누구나 그 전에 보시를 쳤어요. 이제 점점점 공부가 되시면서 법보시 쪽으로 갔던 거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우리가 보시에는 법보시, 제사, 헌공보시, 재물보시, 행보시가 있는데 공부가 해탈 경지까지 오기 전에 수없는 전생에는 행보시, 재물보시 다 했던 거죠. 수도 없이. 그러니까 필수가 맞는 거고요. 해탈한 비쿠니 스님이나 비쿠 스님보다도 더 거룩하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경에 계셔요. 그 부처님, 우리는 해탈했다고 부처님 되는 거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거룩하신 부처님이 계시고 두 번째가 벽지불이죠. 빠째까붓다라고 독각불이에요. 스스로 혼자 해탈한 분, 경지가. 그 다음에가 성문연각인데 그 다음에가 뭐냐면 그 당시에 부처님께 듣고 해탈하신 그 제자 스님들. 이 세 번째 경지예요. 부처님과 같은 경지가 아니에요.
그런데 경전에 부처님과 같은 경지가 되는 방법이 계셔요. 그러려면은 부처님 말씀에 그 계정혜만 닦아서는 부처님은 못 돼요. 해탈만 하지. 부처님처럼 되려면 32종호상을 타고 나야 되는데 32가지 위대한 상이죠. 그 상 하나하나 만드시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세월을 보시하셨어요. 그 상마다 보시의 내용이 또 다 달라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서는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되는 건 저는 불가능하다고 포기해버렸죠. 너무나 많은 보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목숨까지 내어놔야 되고 보시로. 그래서 필수입니다.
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일반 다른 저쪽에서는 <clears throat> 우리 초기 경전에서는 우리 대는 그 목표가 해탈한 아란의 어떤 그 위치인데, 지금 현재 있는 다른 어떻게 불교 쪽에서는 아란 정도가 아니고 바로 부처가 되는 게 그 목표인데, 그러면 이건 이 세월이 이 당대에서는 부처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거라는데, 마음만 그렇게 대성으로 그렇게 갖고 그게 가능한 건지.
초기 경전의 부처님께서는 불가능한 겁니다. 부처님 말씀으로 하면. 그러니까 아까 제가 대승이 불교가 지금 말법이다 이렇게 얘기 드린 겁니다. 대승불교는 지금 석가모니 부처님 말씀 그대로 하지 않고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물론 이제 나름대로 비유들을 하지요. 귤이 뭐 어디 가면 탱자가 된다고, 다른 지방으로 가면 뭐 귤이나 탱자나 똑같다고, 문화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지만 탱자는 맛이 없다면서요.
시죠.
문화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닌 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분명히 얘기하셨어요. 문화는커녕 10만 겁 전에 빠도무따라 부처님께서도 10만 개 우주 전에도 똑같은 사성제를 설하셨어요. 토시 하나 안 틀리게. 영원한 말씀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영원한 말씀을 다르게들 얘기하면은 그건 무늬만 불교인 거예요. 무늬만 불교예요. 그건 정법이 아닙니다. 그러려면 다른 종교를 만들어야죠. 석가모니 부처님을 빌어서 빙자해서 불교라고 하면 곤란한 겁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신 그분의 말씀을 다르게 만들면서 그 종교라고 하면 곤란하죠.
경의 초기 경전에 계십니다. 유사정법경입니다. 유사정법이라고 그러니까 혹시 오해하지 마세요. 유사가 그 사자가 사이비할 때 사자예요. 사이비 종교다 이런 겁니다. 부처님께서 얘기하시는데 금덩이가 돌멩이가 나오면은 금은 영원히 안 없어진다 이러셔요. 누가 돌멩이랑 금이랑 비교하겠습니까? 돌멩이가 나오면 금은 영원히 안 없어지죠. 근데 부처님께서 왜 나중에 무늬만 불법이 되고 말법 시대가 되는지 얘기하셨어요. 부처님 돌아가시고 500년만 있으면 무늬만 불법이 된다고 하셨어요. 1000년 지나면 말법이라고 하셨는데 벌써 약 2600년에서 3000년 정도 흐른 거거든요. 역사가 정확하진 않아요. 달마대사가 중국 들어갔을 때가 부처님 돌아가신 다음에 1000년 이후입니다. 말법이다 이런 얘기인데 언제 사이비 정법이 나오냐면 돌멩이가 나오면 금은 안 없어지는데 문제는 금과 비슷한 게 나오면 이때부터 무늬만 불법이 된다고 하셨어요. 사이비가 된다고 하셨어요. 말은 정법이라고 하는데 정법을 표방한 유사한, 무늬만 유사한. 그러면 금과 비슷한 게 나온다는 게 뭐죠? 우리식으로 하면 금맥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떤 의미죠? 근간은 그나마 불법을 표방을 하는데 불법을 아예 표방을 안 하고 돌멩이가 나오면 불법은 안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싸하게 불법을 표방하는데 석가모니 부처님 말씀을 요래조래 이제 다르게 해석한다. 요게 금맥기인 겁니다. 그래서 초기 경전 말씀으로 드리면 단박에건 단박 아니라 아무리 오랜 세월 걸려도 부처님께서 거기서 부처님처럼 되는 방법이 있는데 32 종호상을 만들고 그걸 안 거치고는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남방의 그 밀교에서는 우리 이렇게 수행한 그 깨달음 이런 것도 그 밀교하는 방법에 쿤달리니 뭐 요가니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갖고 일반인이 하는 수행을 뭐 엄청나게 빨리 그걸 단축시킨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많이 있던데 그게 가능합니까?
밀교가 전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데 탄트라 쪽이랑 연관이 있다고 좀 들은 것 같은데 이 탄트라는 삿된 겁니다. 남녀 어떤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쿤달리니 활성인데 아주 삿된 공부입니다.
그러면 지금 달라이라마 스님 하고 있는 그전에 금강송 불교 같은 경우도 일종의 밀교 아닙니까?
그걸 제가 잘 몰라서 얘기를 못 하겠는데 만약에 그쪽이 탄트라 쪽이라면은 그거는 삿된 겁니다.
좀 전에 요 질문 전에 관련해서 얘기하면 요번에 91겁 동안 한 겁이 한 우주가 생기고 멸하는 기간이니까 요번 우주가 생긴 지 약 140억 년 됐어요. 탄생한 지가. 아직도 멸망하려면 더 훨씬 오래 걸리는데 쉽게 한 1000억 년 걸린다고 해보죠. 한 우주가. 한 우주의 수명이 약 1000억 년이라고 그러면 91개 우주 동안에 7 부처님이 오셨어요. 약 13개 우주당 한 분이 오셨어요. 지금 요 한 우주만 해도 한 우주에서 은하계는 먼지 같은 건데 은하계에 이 태양계에 있는 지구 같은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확률이 있는 별이 수십억 개입니다. 우주만 해도 이렇게 지구처럼 인간의 모양들이 사는 존재들이 외계가 수없이 많을 건데 실수 없이 불가할 정도로 세는 게 그 우주가 1000억 년이 나가는데 그 많은 인간 종류 중에서 한 우주가 아니라 13개 우주당 한 분만 부처님 되셨어요. 해탈한 자들은 꽤 있었겠지만 분들은 아까 그래서 부처님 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겠죠? 거의 불가한 얘기입니다. 단박에 부처님을 이루고 다 이게 삿된 얘기입니다. 아마 부처님을 이루고가 아니라 그 밑에 성문 연각에 해탈을 이루고라면 얘기는 좀 달라집니다. 그때 그 1250인에 해탈하신 분들 있죠. 그걸 이루고라면은 그거는 일주일에 이룬 분도 계시고 하니까 그분들도 다 준비되어 오신 분들이지만. 참고로 지금 질문에는 안 나왔는데 아마 궁금한 게 돈오점수, 돈오돈수 이런 얘기 아닐까 싶어요. 돈오점순이 돈오돈순이 단박에 깨닫는다 주로 이렇게 얘기들 하는 것 같은데 초기 경전 말씀을 드릴게요. 부처님께서는 아예 이게 이런 일이 있을 줄 아셨던 것 같아요. 나는 점진적으로 깨닫는 방법을 설한다. 딱 못을 박으셨어요. 그래서 아마 중국에서 조사들이 부처님보다 더 뛰어나다 이런 얘기들도 했던 모양이죠. 왜냐하면 부처님은 점진적으로 깨닫는 방법을 설하셨다는데 중국에서는 우리는 단박에 깨닫는다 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들은 다른 종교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서 스님 있네 하면 곤란한 거예요. 부처님 말씀에 위배되기 때문에. 그런데 부처님께서 점진적으로 깨닫는 방법을 설한다에는 우리처럼 시간이 오래 걸릴 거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때 일주일에 깨달은 분들도 꽤 계셨고 보름 걸리신 분도 있고 물론 평생 걸리신 분도 많고 그래요. 이 차이가 뭐냐면 부처님께서 설하신 팔정도를 완전히 점진적으로 다 해야지만 해탈이다 그러셨어요. 거기에 어떤 사람이 7일 걸릴 수 있고 어떤 사람이 70년 걸릴 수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닦기는 다 닦아야 된다요. 이해되시나요? 단적으로 얘기할게요. 부처님께서 해탈은 나는 탐욕의 완전한 소멸을 설했다 그러셨어요. 단적으로 그게 해탈이다 그러셨어요. 그런데 탐욕의 완전한 소멸이라니까 우리가 그러면 뭐 쉽게도 되겠다. 그 뒷얘기를 들으셔야 되는데 삼매가 깊지 않고는 감각적 욕망을 버릴 수 있는 존재가 없다. 삼매가 깊지 않으면 감각적 욕망을 버리는 게 불가능하다. 이해되셨나요? 왜 이유가 삼매가 없으면 감각적 욕망이 최고기 때문에 그걸 왜 버리겠습니까? 삼매가 깊어지니까 아니까 버리기 시작하는 거지. 탐욕은 감각적 욕망보다 더 광범위한 얘기예요. 감각적 욕망은 작은 얘기예요. 탐욕에는 뭐가 포함되냐면 감각적 욕망에다가 천상세계에 대한 집착, 색계에 대한 집착, 더 높은 비색계의 천상세계에 대한 집착, 이것까지 다 버려야 된다고 하셨어요. 탐욕의 완전한 소멸이 해탈이다. 한마디로 하면. 그런데 그 탐욕의 완전한 소멸을 위해서는 계정혜를 다 닦아야 된다. 계정혜 하니까 세 마디밖에 안 되지만 거기에 정혜 삼매는 8가지 삼매가 나오잖아요. 이 삼매를 다 닦아야 된다. 윗바사나 다 닦아야 된다. 계율 100% 닦아야 된다. 그러니까 그렇지만 한마디로 얘기하면 탐욕의 완전한 소멸이다. 그러므로 누군가는 계정혜를 일주일 안에 닦을 수도 있는 거죠. 엄청난 근기로 왔다면. 그리고 누군가는 70년 걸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점진적으로 라는 단어가 하긴 다 해야 된다. 그걸 일주일 안에 할 수도 있고 700년 안에 할 수도 있고 이렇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느 날 문득 삼매만 하다가 어떤 방법으로 삼매하다가 문득 깨달았다. 그런 일은 없다는 겁니다. 그거는 그냥 뭐 하다가 삼매가 돼봤다예요. 깨달은 게 아니라. 그 종류의 삼매가 돼봤다. 그것도 잠시. 그 삼매 잠시 돼봤다고 뭐 안 되죠. 그 삼매를 구경까지 닦으라고 하셨죠. 각각의 삼매를. 그래서 세상에서 깨달았다는 거하고는 좀 다른 얘기입니다. 부처님 말씀은.
문득 한 번에 깨닫는다 하면서 40년을 허송세월하는 것보다는요, 계율 조금씩, 이타적인 행위 조금씩 하면서 조금씩 삼매 닦으면서 조금씩 위빠사나 하는 게 늦은 듯 보여도 최고로 빠른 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보장된 길이기 때문에 40년 허송세월하다 안 되면은 수없는 사람들이 전부 다 좌절하잖아요. 요건 나날이 행복해지는 길이거든요. 몇 년 있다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지금 말씀드리면은 그냥 나날이 행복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날이 행복해지는 게 그래도 한 2년 지나야 돼요. 그럼 경험에 근거한 이제 행복을 알아요. 이거 봐라. 나날이 행복해진 애가 되면 한 2년 있다가 그런 맹랑한 빠른 단박에 이런 거 바라지도 않습니다. 되지도 않는다는 걸 알 뿐더러 저게 맹랑한 길이었구나 알게 돼요. 나날이 행복해지고 있는데. 그 초기 경전이 남방에도 있고 영어로도 100년 더 됐고 독일어로 번역된 지도 100년 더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빨리어로. 왜 사람들이 그러면 거기가 정법이 훨씬 많을 거다 이렇게 여겨지잖아요. 여기보다, 수닐선원보다도. 그렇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아까 유사정법경에서 <laughs> 언제 사이비가 나오냐면, 언제 무늬만 불교가 나오냐면 불법승 삼보에 대한 믿음이 없을 때, 삼매가 없어지기 시작할 때, 이 네 가지가 딱 이유로 나오셔요. 그런데 보통은 불교라 그러면 그래도 불법승 삼보에 대한 믿음이 있잖아요. 근데 그럴까요? 중국에서부터 벌써 부처님을 막 험담하는 얘기도 좀 나오잖아요. 뭐 님자 빼고. 이거 불가능한 얘기예요. 이 님자 빼고 얘기하면 이게 곤란한 얘기예요. 아주. 대등하게 생각하는 거고, 거기다가 그 막 예? 뭐 누굴 만나면 누굴 죽이고 뭐 누굴 만나면 누굴 죽이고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방편이죠. 방편이더라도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런 얘기를 못해요. 그 내용의 뜻은 잘 알겠지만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아마 뭐 살 무슨 뭐 살조 이렇게 나오잖아요.
걸림없이 이제 다 상을 없애라 이런 얘기인데 상을 왜 그런 무식한 방법으로 없애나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오욕죄잖아. 오욕 바라이죄예요. 지옥 가는. 방편이더라도. 입에도 못 담는 거예요. 제가 살 모아고 빼버렸잖아요. <laughs> 다른 좋은 얘기로 다 그렇게 그 상을 없애라 할 수 있는데 벌써 그게 불법승 삼보에 대한 믿음 중에 제일 맨 위에 벌써 믿음이 없는 거죠. 부처님에 대해서. 그러니 그런 맹랑한 얘기가 나오죠. 누구들이 더 수승하다고 중국에. 네? 조사선이 더 수승하다는 둥. 이게 벌써 다 무너지기 시작했고요. 삼매가 근거 있는 얘기인데 삼매 알기를 벌써 우습게들 하기 시작했어요. 오래전부터. 남방에도 그렇죠. 지금 중국도 그랬고 남방도. 남방에 위빠사나 일변도고 삼매도 일부 채용하는 데가 있는데 그 삼매는 부처님 말씀하신 삼매 아니에요. 경에 없어요. 그런 삼매. 남방에서 하는 거. 그러니까 삼매를 모른다는 거예요. 모르니까 없는 방법을 어거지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삼매가 없어지기 시작하면서 경전 말씀을 이해하는 사람이 없어졌다 이 얘기입니다. 글로만 읽고 있다. 왜냐하면 이 경전의 말씀은 아까 삼매가 없으면 감각적 욕망을 없앨 수 없다고 하셨듯이 삼매가 없는 자는 이 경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계목 부분만 이해가 되겠죠. 좀 전에 부처님께서 삼매가 없어지는 순간에 사이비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셨듯이
그럼 위빠사나만 가지고 번뇌는 없앨 수 없습니까?
계정혜가 계목, 삼매, 위빠사나 아닙니까? 좀 전에 사이비 정법이 나온다 할 때 위빠사나가 사라지면 사이비가 된다 이 말씀 계신가요? 안 계신가요? 없죠. 삼매만 나왔어요. 불법승하고. 삼매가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지 이해되시나요? 위빠사나가 없어지면 사이비가 된다 이런 말씀 안 계셔요. 삼매가 없어지면은 사이비가 된다. 지금 남북방 할 것 없이 이 지구 전체에 부처님이 주신 방법대로 8가지 삼매 닦는 데는 전무합니다. 팔삼매를. 그러면 내려와서 대념처경에 있는 4가지 삼매라도 닦는 곳이 있냐? 없습니다. 지구에서 한 군데도.
없습니다. 유일하게 Soonil 선원이 있습니다. 저는 방도자에 보셨는지 몰라도 또 제 얘기네요. 하여튼 14살 때부터 저절로 삼매됐습니다. 여러 해 동안. 그래서 삼매가 됐기 때문에 경전이 바로 이해가 됐던 겁니다. 여러분이 배우시는 자연삼매는 부처님께서 주신 수행 주제의 자연삼매입니다. 다만 경전에는 어떻게 하라는 방법이 안 나왔죠. 바로 이 삼매의 방법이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지구에서 삼매가 없어진 거예요. 그런데 왜 방법을 안 쓰셨냐면 그건 비밀이어서가 아니라 삼매는 말로 전달 불가해요. 삼매가 된 사람이 데리고 다니면서 자연삼매를 가르쳐줄 뿐이지 말로는 전달 불가해요. 그래서 경전에도 방법이 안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 지구에 지금 삼매가 사라진 거고. 그러나 저는 어렸을 때 저절로 그렇게 삼매가 됐었고 부처님이 주신 수행 주제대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여러분이 지금 배우시는 게 그 삼매입니다. 이게 제가 이 아프리카 지금 틀어져 있나요?
예.
한번 보겠습니까? 1분 보고 있나?
꺼도 될까요? 또
예, 지금 뭐 들어와 뭐 안 계십니다.
끄죠, 그럼.
끄지요.
이걸 동영상에서요. 나중에 질문과 대답 부분 다 없애죠.
예. 예, 예.
제가 이걸 아예 대놓고 얘기하죠. 그 육조혜능 스님이 그 한국 불교의 제일 그 근간인데 중국에.